안녕하세요. 선물 같은 부동산 정보를 제공하는 여주강산부동산 지혜TV입니다. 오늘의 좋은 말씀은 동학성제 순운의 개선편입니다. 동학성제 순운의 왈 일일 행선이라도 복수미지나 화자원이요. 일일 행악이라도 화수미지나 복자원이니라. 동학성제 순운에 말하였다. 하루 선한 일을 행하면 비록 복이 바로 오는 것이 아니지만 화는 저절로 멀어지고 하루 악을 일을 행하면 재앙이 곧 오진 않으나 복은 저절로 멀어진다 라고 합니다. 수운의 소중한 말씀 새기면서 여주시 점동면 사곡리 토지로 출발합니다. 소중한 시간 내어 시청해 주심에 감사 인사드립니다. 오늘 우리 토지는 여주시 점동면 사곡리에 위치한 한필지 토지입니다. 용도지역은 보전관리지역이며 지목은 답이며 현황은 묵힌 전과 임야로 되어 있습니다. 우리 토지의 전용 면적은 2575제곱미터에 779평입니다. 매매가는 평당가 32만원입니다. 우리 토지는 마을 입구 쪽 2차선에서 하천 방향으로 오시면 3m 강둑도로가 있는데 이걸 이용하시고 편리하게 찾아올 수 있는 곳입니다. 건축 가능한 것은 보존관리지역의 답으로 가능한 농막지, 주택지나 1종, 2종 근린생활시설 가능하십니다. 우리 토지는 바로 도로변에서 보시면 국유지 110평이 있는데 점용 허가를 받아서 출입구로 사용하시거나 전으로 사용하셔도 되실 듯 합니다. 우리 토지는 영동고속도로 여주 IC에서 8분 거리이고요. 여주 시내권까지는 10분 소요되시고 점동면 소재지까지는 3분 정도 걸리십니다.
주변은 뒷산 풍경이 아주 멋지게 자리 잡고 있고요. 들판을 지나면 바로 아주 넓은 청미천이라는 하천이 있어서 공기와 산책로로도 손색이 없이 아주 조용하고 깨끗한 위치입니다. 마을 쪽으로 들어오시면 꼬불꼬불 길이 이어져 불편하시고요. 하천도로를 이용하시면 수월하시다는 것 다시 강조하고 싶네요. 면적이 혼자이거나 둘이거나 이용하셔도 괜찮으시고 가격이 저렴한 편이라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해봅니다. 저 멀리 보이는 강둑 뒤에 큰 하천이 있는 곳입니다. 지금은 묵힌 토지로 되어 있고요. 주변은 아주 조용한 곳입니다. 언제나 좋은 부동산을 찾아 열심히 발품 팔아 뛰는 여주강산부동산 지혜TV는 믿음과 신뢰를 기본으로 현재 실매물의 정보만 전달해 드릴 것을 약속합니다. 기타 궁금하신 내용은 상담 전화 주시고요. 임장활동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보약 같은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면서 언제나 고맙습니다.